네, 제가 하겠습니다. 나머지 분들 다 퇴근하셔도 됩니다. 월급 들어왔습니다. 이제 안 들어옵니다. 아, 존나 일 나가기 싫다 진짜.
무서워 보이던데.
안녕하세요. 다 왜 쪼그려 앉아 계셔?
너 이제 여기서
경찰 차은우 김윤성입니다. 아, 경찰 차은우 김윤성입니다. 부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
혹시 허그까지 가능하시겠습니까?
아, 네. 그럼 저도 혹시 안아주시면 안 돼요?
아, 저는 그런 업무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.
아, 네.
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.
<clears throat> 아, 그렇군요. 멸균붕대 10개 말씀하시는 거 맞으실까요? 하나 서비스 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안아주시면 안 돼요?
비밀입니다.
아, 뭐야! 아, 감사합니다! 아, 잠깐만! 잠깐만! 죄송해요. 아, 이 꼬리가 안 내려가잖아. 아! 아!
아니면서 눈 돌아가가지고 드립 탔어.
저 좋아하는 사람 생겼습니다.
나 갑자기? 누구? 갑자기?
누구? 경찰 차원을 꼬시려고요. 경찰 차은우님이 주고 계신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그걸 살려줬거든? 그랬더니 내가 한번 안아달라고 하니까 이거 비밀인다? 한번 쓱 안아주고 부끄러워하는 거 있지? 너무 귀여워!
맛있지야.
나 경찰 갔다
야, 너 그래 경찰.
예? 청장 한번 해보실래요?
저희 김윤성님.
청장에
아니, 경찰 차은우 김윤성입니다.
일로 와보실래요?
기사 한번 쓰면
뭐 때문에 그렇습니까?
아, 그 국내 필요하실 수 있으셔서 혹시 전화번호 교환 가능하실까요?
붕대 필요할 때는 아저씨님께 따로 구입하면 되겠습니까?
아, 네. 저한테 따로 구입해주시면 감사하죠.
아, 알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경찰 차은우 김윤성이었습니다.
네. 기사 딱 써줄게요.
차 치료 좀, 차 치료 좀 나나시.
나 전문 땄어, 나 전문 땄어, 나 전문 땄어. 감사합니다. 네, 병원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 경찰서인데 좀 출동 좀 해주시겠어요?
네네네. 아, 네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아, 감사합니다. 고생하십시오.
어? 고생하십시오. 네. 김윤성.
어.
아, 네.
안봉군입니까?
아, 예, 예.
어.
네.
그럴 수 있지.
경사님 그
어.
씹혔어. <laughs> 앙앙 바쁘셔. 동네 살 거냐고 물어보라 했는데 바쁘셔. 앙앙앙. 아니 내가 이렇게 갈 때마다 맨날 바쁜 거냐고. 만나는 타이밍이 많은데 왜 만나지 못하냐고. 말 걸고 싶은데 왜 전화 받는 거냐고. 수상하쌤, 경찰 차은우 어떤 사람이에요?
돈 존나 잘 빨아먹는 사람.
아씨, 돈미세야 심지어?
돈미세인지는 모르겠는데 작업을 개잘 치지. 너 그러다 집 문서도 뺏기고 땅 문서도 뺏긴다. 걔 진짜 조심해야 돼. 내가 볼 때 걔가 제일 꾼이야.
언니 말 잘 들어. 이 언니가 그 네 남자 첫 경험 얘가 가져왔잖아.
아이씨, 뭐야, 어딩이 너무 좀 버러지 같은데요.
버러지.
중인 사람 위주로 콜 내보내겠습니다.
벌레에 물렸습니다. 앞에 있는 다른 인원분도
네, 확인했습니다.
경찰 먼저 살려드려야 돼서.
아, 감사합니다.
여기요.
아, 네.
예, 경찰차는 김윤성입니다.
홍순 간호사 거의 2명 죽었습니다.
오늘만 4번 뵙는 것 같습니다.
오세요.
항상 감사합니다.
아, 네. 혹시 안아주기도 필요하십니까?
아, 괜찮습니다.
반에 경찰서 지원 나갑니다.
전 필요해요. 아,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붕대나 이런 거 괜찮습니까?
아, 괜찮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부끄러워서 못해! 안 해! <laughs> 못해! 안 해!
네, 병원입니다.
뭐하노 퇴근합니다.
예.
야, 나나시, 내가 경찰이랑 합의 보고 왔어. 우리 경찰이랑 소개팅 할 건데 내가 김윤성 나오라 해서 너랑 엮어줄게.
뭐야, 진짜? 아 진짜?
여기 너무
그래가지고 그쪽에서 먼저 소개팅 제안했어. 진짜? 내 얼굴을 보고서도 소개팅 제안하더라고.
쌤 얼굴로 소개팅이요? 말도 안 되는데 이거? 미친, 나도 가능하겠네.
조용히 안 해? 조용히 안 해? 조용히 안 하냐고! 조용히 안 하냐고! 조용히 안 하냐고! 조용히 안 하냐고! <laughs> 기분이 좋아졌어. <laughs> 빨리 빨리 나 급해.
알겠어, 알겠어.
지금 경찰서로 끌려가서.
아이고. 아프다는데요?
안녕하세요.
언급 드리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예.
혹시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?
없습니다.
아, 그럼 제가 짝사랑 좀 하겠습니다.
예?
아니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겠는데 <laughs> 제가 짝사랑 좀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
저는 많은 팬분들이 있어서 팬분들이 저 짝사랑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괜찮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간만에 이렇게 오손도손.
쌤 됐어?
상비 씨를 위해서.
아, 나 연애 못하나 봐. 나 지금 연애 고생인 줄 알았는데 진짜 개 부끄러워서 한마디도 못했어. 나 그래서 나 지금
아니 혹 이렇게 갔는데 아무것도 못했어요?
아니 저 남자 진짜 쉽지 않네. 아니
이거 맞습니까 진짜?
아, 나 진짜 미치겠다. 내 진짜 짝사랑 그 한마디로 끝난 것 같은데, 씨.
이번 생은 글렀어.
내 인생 글렀는데? 나 진짜 어떡해. 네, 난 진짜 짝사랑해서.
근데 그 기사 나나시 자기는 보지 마. 나나시 자기 상처받을지도 몰라.
왜?
정비소 끝난 거죠?
청장님이랑 포옹하는 모습 찍혀 있는데?
어, 진짜? 나 볼래.
여기 말을 잃어.
진짜네. 뜨거워.
아니, 나나시 자기 데이트는 했어?
나나시 손도 못 잡았어 아직.
그 경찰서랑 미팅 지금 잡았습니다. 청장님은 서에 남아 계셔야 된대서 못 오신다고 합니다.
저 경찰서 갔다 와도 돼요? 저 아까 콜 하나도 안 나갔어.
경찰 차은우 김윤성입니다. 비밀입니다.
아, 뭐야! 좋아하는 사람 생겼습니다.
누구 좋아한다고?
청장님 좋아하는데
청장님을 이어질 수 없는 거 알잖아. 어? 그 청장님 뭐 여자 많을 거 아니야.
여자 많아도 짝사랑 정도 살 수 있는 거잖아요.
아프지 말고 아프면 병원.
야!
아니 나나시 씨의 이 구애를 제가 지금 철벽을 쳤었는데 예, 미안합니다. 근데 다 이유가 있어서 그렇습니다.
아,
죄송합니다.
그럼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받아주시나요?
안 그래도 그 연락을 따로 드려 했는데 마침 오셔서
어머. 어머.
죄송합니다. 전 일과 결혼한 것 같습니다.
반찬은 마음이 좋았다가 아팠다가 둘이 오네요.